샬롬, 사무엘하 11장 1절로 5절 말씀으로 8월 24일 좋은아침 시작합니다. 그 해가 돌아와 왕들이 출전할 때가 되매 다윗이 요압과 그에게 있는 그의 부하들과 온 이스라엘 군대를 보내니 그들이 암몬 자손을 멸하고 랍바를 에워쌌고 다윗은 예루살렘에 그대로 있더라. 저녁 때에 다윗이 그의 침상에서 일어나 왕궁 옥상에서 거닐다가 그곳에서 보니 한 여인이 목욕을 하는데 심히 아름다워 보이는지라. 다윗이 사람을 보내 그 여인을 알아보게 하였더니 그가 아뢰되 그는 엘리암의 딸이요 헷사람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가 아니니이까 하니, 다윗이 전령을 보내어 그 여자를 자기에게로 데려오게 하고 그 여자가 그 부정함을 깨끗하게 하였으므로 더불어 동침하매 그 여자가 자기 집으로 돌아가니라. 그 여인이 임신하매 사람을 보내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임신하였나이다 하니라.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사무엘하 11장 1절로 5절의 내용인데, 이 내용은 너무 잘 아는 말씀이죠. 다윗이 왕이 출전하는 전통이 있는 그날 출전하지 않고 자신의 군대들만을 전쟁 가운데 보냅니다. 그리고 자신은 저녁에 옥상으로 올라가서 옥상을 거닐다가 저 먼 발치 희미하게 여인의 목욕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. 그래서 자신의 사적 욕심을 채우려고 공적인 전령을 보내어서 그 여인을 집으로 데려오고 그 여인과 동침하고 집으로 돌려보내었는데 그 여인으로부터 임신하였다라는 소리를 듣게 되는 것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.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? 오늘 이 말씀을 우리의 삶에 적용하면 우리가 왕같이 사역함에 있어서 승승장구하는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모든 것이 뜻대로 되고 형통할 때, 이제 굳이 내가 나서지 않아도 될 때에 이런 유혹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. 그 유혹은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죄인이라는 사실을 망각하고 우리의 욕정에 사로잡혀서 하나님 앞에뿐 아니라 사람 앞에서도 해서는 되지 않을 일을 행할 때가 있습니다. 우리의 욕정 때문에요. 우리의 죄됨 때문에 말입니다. 그 옛날 전쟁에 나가 있는 부하의 아내를 빼앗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. 심지어 하나님께서 세우신 왕 다윗, 나중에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는 다윗으로서는 이 일을 할 수 없는 존재입니다.
그럼에도 이 일 가운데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은 다윗도 바로 죄인이라는 겁니다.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? 우리도 이 유혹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. 절대로 섰다고 자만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삶에 그대로 적용하면 우리가 왕같이 사역함에 있어서 절대로 자고하지 말고 철저하게 더 하나님 앞에 엎드리고 겸비하는 자세가 필요하다. 이렇게 적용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더 하나님 앞에 귀하고 복되게 쓰임받을 수 있습니다. 그 복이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.